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스테파노입니다. 이번 올려드릴 종목은 내일 매수할 종목 올려드릴게요. 우리산업홀딩스, 그 다음에 네오리지가 좋죠. 우리산업홀딩스보다. 그 다음에 한국특강 차트 별로, 국전약품 차트 좋죠. 랩지노믹스 내일 아래꼬리 매매에서 올라왔을 때 매수 타점, 시즌도 똑같고요. 오늘 눌림이죠. 내일 거래대금 터지면 폭주하는 거예요. 이해가 있죠? 이 거래대금이 오늘처럼 이렇게 나오면 안되고 거래대금이 이렇게 빵 터져야 된다고요. 이렇게 얼마씩? 5천억씩 터져야 된다고. 5천억씩 이렇게 7천억씩 이렇게 7천억씩 터져야 된다고요. 내일 코로나 확진자 오늘 뭐 최종 발표 나오면 내일 시즌 뭐 진단키트 쪽 움직일 수도 있겠죠. 그 다음에 괜찮은 게 국전약품, 네오리지가 제일 좋네요. 차트가 네오리지가, 이것도 거래대금이 없네요. 거래대금이 없어서 거래대금이 붙어야 돼요. 매수 잔량 거래대금이 빵 붙어야 돼요.
네오리즈도 나쁘진 않는데 차트가 꺾이고 있어서 네, 거래대금이 실릴라나. 5억 거래대금이 안 실리면 안 돼요. 거래대금 실려야 돼요. 거래대금이. 그리고 그럼 내일 벌 종목 우리산업홀딩스 아침에 시초가 돌파해서 스크래핑으로 먹고 빠지고요. 네오리즈 거래대금 1000억 안 터지면요, 시초가 돌파 매매에서 시초가에서 어떻게 해라? 먹고 빠지라. 한국특강도 여기 나오죠. 종목 여기 오른쪽에 나오죠. 국전약품도 네, 거래대금 터지면 땡기겠네요. 국전약품 거래대금 터지면, 거래대금 빵 터지면 한, 둘, 셋, 네 개만 해도 랩지노믹스, 씨젠 요까지 6개, 6개만 봐요. 6개만 보시되 딴 거 안 봐도 돼요. 뭐 엑센스 바이오도 봐도 되긴 된다마는 이것도 나쁘진 않죠. 이것도 괜찮죠. 엑센스 바이오도 나쁘진 않아요. 좋아요. 좋아요. 일단 네오리지가 괜찮다. 거래대금이 빵 터지면 이만큼 최소 못해도 3천억은 터져야 돼요. 3천억. 3천억 터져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해가시겠죠? 그리고 여러분들 회비 내는 거 확실히 힘들죠. VIP방 맞죠? 막 300만원, 500만원, 1000만원짜리 힘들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12만원에 박스테파노TV VIP방에 오시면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제목에 전화번호가 있어요. 전화번호에 VIP방을 희망합니다. 이런 문구만 넣어놓으시면 된다고요. 이해가시겠죠? 쉽게 표현하면 300만원, 500만원, 1000만원짜리보다 12만원짜리가 수익이 더 잘 난다고요. 이해가시겠죠?
이게 내일 다 양봉으로 돌아서야 된다는 얘기예요. 안 돌아서면 안 돼요. 이해하시죠? 이렇게 돌아서야 된다고. 거래대금 1,000억 붙는 거 제가 오늘 종목 이야기 해줬죠. 1,000억 넣는 종목에만 들어가요. 들어가도 돈 벌어. 1,000억 안 넘는데 들어가지 말고, 아니면 시가 돌파하면 들어가요. 시가 돌파하면, 시초가 돌파하면. 좀 공부 좀 해요. 공부 안 하면 안 되니까. 시초가 돌파하면 들어가는 거예요. 시초가 돌파. 이해가시죠? 시초가 돌파. 그거면 안전해. 아니면 아래꼬리 매매 하시든지, 아래꼬리 2% 잡아 돌렸을 때 올라가는 매매 기법 하시든지. 어떤 건지 이해가시죠? 1번 하면 2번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돼. 3번 하지 말고 올라가는데 막 불나방처럼 달라붙지 말고 1번이나 2번만 하라고요. 1번 내지 2번. 이해가시겠죠? 1번이나 2번. 인기가 있네요. 네오리지. 네, 올려드릴게요.